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여기 모른다. 여기 진짜 여기 모른다.
그 연막으로 낚시, 연막, 연막으로. 연막으로 그 안에다가 넣어. 어, 거기다 넣어. C를 거기다 넣어.
시야 차단.
봐, 소리 들었다 이제. 걸어서 걸어서 온다 이제. 위에만 위에만 봐. 앞에.
무결점 플레이.
아, 위에 버려. 진짜 내가 형 말을 믿는 게 잘못이다. <laughs> 진짜 내가.
챙기고 다들 조심해.
내가 진짜.
시작.
아, 헤븐 있다, 헤븐 있다. 나 헤븐 째줄게. 사이트로 가.
여기 총.
나 헤븐 째게. 헤븐 째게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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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나 믿고 가, 나 믿고 가, 나 믿고 가. 나 믿고 가. 어디다 설치할까? 야야야야!
헤븐 헤븐 시크릿 시크릿.
스파이크 설치.
아, 뭐 하는 거야?
아, 좆됐다. 범사! <laughs>
다음.
아, 진짜 개새끼도 저런 개새끼가 없다 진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